한번 굴렸는데 이런 식으로 털이 묻어나옵니다.
아이, 쌍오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쌍오입니다. 오늘은 음, 그동안 제가 다양한 유니클로 아이템을 리뷰를 했는데 뭐 유니클로 감사제 일 차, 이 차를 나눠서 리뷰한 적도 있고, 개인적으로 제가 애용하는 지금도 이렇게 신고 있는 유니클로 양말 리뷰를 따로 한 적도 있고, 아무튼 뭐 유니클로 리뷰는 긍정적인 리뷰를 솔직히 많이 한 것 같은데, 이번에는 과연 이번 주제는 유니클로 후리스를 사지 말아야 할 이유에 대해서 리뷰를 하려고 합니다. 일단은 지금 뒤에 있는 게 이번 신상 에프더블유 신상 실키 후리스 풀집 재킷이고요. 저는 이 진한 네이비 컬러를 선택했는데, 일단은 저뿐만이 아니라 이 제품을 산 사람들이 말이 많아요. 외관부터 보면은 진짜 색감도 개인적으로 제, 제 취향이에요. 막 촌스러운 네이비도 아니고 진한 네이비로, 그리고 부들부들하고 너무 잘 나왔어요. 개인적으로 후리스가 점점 버전업을 해갈수록 다양한 종류, 다양한 형태의 후리스가 나와서 이 점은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우리나라가 점점 매해 추워지고 있으니까요. 근데 치명적인 단점이 존재합니다. 그 단점이 뭔지 제가 한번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보시죠. 네, 이렇게 이번 신상 실키 후리스를 입어봤는데 일단은 양면이 다 똑같은 재질이어서 진짜 따뜻해요. 막 플란넬 셔츠의 버전업된 자켓 버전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고, 촉감 자체가 너무 좋으니까. 그리고 일단은 혹시나 사실 분들은 사이즈 팁을 드리면 보통 자기 사이즈보다 한 사이즈 up을 하세요. 이게 조금 타이트하게 나왔거든요. 너무 딱 맞게 나와가지고 저는 보통 백을 입는데 라지를 입었는데 이래요. 보통 약간 후리스 하면은 뭐 단품으로 입기도 하지만 아우터 느낌으로 입기도 좋아야 하잖아요. 근데 그러기엔 너무 사이즈가 애매해요. 그래서 보통 라지를 입는 분들은 한 사이즈 up해서 엑스라지를 가시면 될 것 같고, 라지를 갔는데 타이트한 감이 있네요. 아, 작진 않는데 그냥 뭔가 어, 후리스 자켓인데 뭔가 딱 맞는 느낌이 그래서 싫어요. 왜지? 아무튼 제가 왜 후리스를 사지 말아야 할 이유를 말씀드렸냐면, 일단은 저는 하얀색 이너를 입고서 지금 이 후리스 자켓을 입었잖아요. 한번 제가 어떤지 놀라지 마세요. <laughs> 벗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지금 말이 많은데 이 털이 다 묻어나가지고 말이 많거든요. 그러니까 보통은 당연히 뭐 속에 면티를 입고 하면 묻어나는 게 괜찮은데, 유독 이, 이번 후리스가 너무 심해가지고 그렇게 말이 많은데 한번 제가 직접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
한번 굴렸는데.
근데 이런 식으로 털이 묻어나옵니다.
이렇게 한 번만 입었을 뿐인데도 털 빠져나오는 진짜 강아지 체험이 가능한, 특히나 이 컬러는 네이비 컬러인데 막 브라운 컬러를 입으면 진짜 셀프 자기 자신이 푸들로 변신하는 그런 현상까지 일어나거든요. 그래서 무조건 일단은 뭐 처음에는 세제 넣고서 단독, 단독 빨래를 무조건 이거 하나만 넣고 단독 빨래를 해야 할 정도로, 그걸 권장할 정도로 털 체험이 가능하거든요. 근데 한 번 빨았다고 끝이 아니에요. 특히 뭐 하얀 옷에는 그나마 괜찮다고 해요. 괜찮다고 쳐요. 근데 검정 옷을 입으면 또 그게 달라집니다. 한번 제가 검정 옷을 입어보겠습니다. 네, 지금 이번에는 이렇게 검정 색깔 이너에, 이너에 이 후리스를 입었는데 검정 옷을 입어도 크게 달라지는 게 없어요. 똑같게 잔뜩 이렇게 털이 묻어나거든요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유니클로 후리스는 특히나 이런 양털 느낌의 실키 재질의 후리스는 실패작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. 저에게 있어 유니클로 후리스라는 이미지는 이런 거 말고 있잖아요. 원래 막 집업 형태로 이만큼 올라오는 이런 재질 아닌 그런 기본 형태의 후리스의 막 체크 패턴 이런 후리스 이미지만 생각했는데 다양한 종류가 나오니까 좋은 것 같아요. 매번 새로운 디자인이고, 그리고 이런 실키 형태로 후드 달린 것도 있더라고요. 개인적으로 다 예쁘고 다 갖고 싶고 한데 특히나 이번 거는 털 빠짐이 너무 심해가지고, 특히나 그리고 빨아도 빨아도 계속 빠져요. 그래가지고 여러분이 이 점은 유의해서 혹시나 그래도 이 실키 소재의 후리스를 구입하고 싶으면 이 점을 유의하시고 구입하셨으면 좋겠고, 요즘에는 후리스뿐만 아니라 흔히 말하는 양털 자켓, 양털 아노락 등의 제품이 유행이잖아요. 그래서 어느 특정 브랜드가 아니라 다양한 브랜드에서, 그리고 막 유명 메이커가 아닌 그런 domestic이나 그런 기타 여러 브랜드에서 많이 나왔어요. 근데 그런 품질이 다 비슷비슷하거든요. 그래서 굳이 브랜드를 따지기보다는 내 맘에 드는, 그리고 내 눈에 봤을 때 지금 딱 이번 시즌에 딱 디자인을 보고서 내 취향에 맞는 아이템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, 그냥 가볍게 그렇게 선택을 해야 가볍게 버리고 또 다음 해에 새로 사고 이러는 게 부담 없고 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도 이번 유니클로 실키 후리스에 대해서는 조금 더 생각을 해보시고 좋은 결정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간단하게 하지만 꼭 알려드리고 싶었던 유니클로 후리스를 사지 말아야 할 이유에 대해서 리뷰를 했는데, 뭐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니까 제가 무조건 사면 안 돼요, 아 무조건 사세요, 이건 아니에요. 하지만 저는 사기 전에 미리 경험해본 입장으로서 아 이러한 부분을 알려드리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리뷰를 찍게 되었고, 혹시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소중한 댓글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 이상 채널 쌍오의 쌍오였고요. 다음에 더 알찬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 안녕. 끝.